도징.
멍청한 오징어 녀석, 잘 가라!
으아!
아! 어째서 얼굴이 돌아오지 않는 거야? 왜? 왜?
아, 그러지. 너 얼굴 꼴이 왜 이래?
어? 대장님! 휴양지에서 벌써 돌아오신 겁니까?
어, 고담시티에서 박지 아저씨 좀 골려주고 왔지.
역시 대장님이십니다.
근데 아이로진 어디 갔어?
아, 그, 그, 그게 톱 모델이 되겠다면서 연구실을 나갔습니다.
톱모델?
왜 나만 오징어 얼굴이 된 거지?
아, 그러지. 도징맨한테 복수하고 싶어?
당연하죠! 그 녀석을 맥반석 오징어 구이로 만들어버리고 싶습니다.
그 복수 내가 도와주지. 오호라, 음, 이게 좋겠군. <laughs>
흠, 아그르지랑 아이로지는 어디로 사라진 거지? 아, 뭔가 찝찝하단 말이야.
도티 오빠!
으이, 깜짝이야. 아, 초호야, 아, 내가 노크하라고 했어, 안 했어?
아, 우리 사이에 무슨 노크야. 그보다 오빠, 내가 이번에 기가 막히는 발명품을 개발했어.
아, 안 사요.
에이, 그러지 말고. 이번에 진짜 엄청난 거라니까.
야, 너 맨날 이상한 발명품 들고 와서 나한테 실험할 거야?
응, 그게 오빠의 존재 이유야.
아, 너는 그 똑똑한 머리를 좀 생산적인 걸 만드는데 써봐라. 집에서 이모가 뭐라고 안 하시냐?
우리 엄마는 내 발명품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그리고 지금 얼마나 생산적인 걸 만들어 왔는데.
쉿. 네네, 무엇이든 도와드리는 도징맨입니다. 어떤 위험에 빠지셨나요?
삼선짜장 하나랑 해물짬뽕 하나 배달이요.
저기요, 여기 중국집 아니거든요?
크크크, 시민을 지키는 도징맨이 이제 중국집 배달도 하나 보네.
조용히 해라. 어? 알약?
이게 바로 오늘 발명한 따끈따끈한 신상이란 말씀이야.
와, 과학 영재 초초가 약국에서 파는 감기약을 만드셨네요. 하하하.
아휴, 먹고 나면 그런 리액션 안 나올걸? 얍!
<laughs> 야! 갑자기 입에 넣으면 어떡해. 아이, 삼켜버렸잖아.
도티 오빠, 여기 앉아봐. 빨리빨리.
아이, 그래 그래. 이번엔 무슨 발명품인데.
이건 오빠가 먹은 음식을 무기로 실체화시켜주는 알약이야.
그게 뭔 소리야?
아휴, 이래서 무식한 것들은.
야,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튼 오빠, 눈을 감고 집중해봐. 빨리빨리.
아, 알겠어. 음, 지금 완전 집중했어.
집중했어? 더 집중해봐.
오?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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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뭔가 느껴져.
느껴지지? 엄청난 힘이 용솟음 치는 것이 느껴지지?
오, 간다!
가자!
으, 컵!
으악!
아, 이게 뭐야? 홍합이잖아.
아이씨, 오빠 오늘 해물짬뽕 먹었어?
야, 아, 무기가 나온다더니 홍합 껍데기만 잔뜩 나왔잖아.
그거야, 오빠가 오늘 아침부터 해물짬뽕이나 먹었으니까 그렇지. 이건 해산물에 한해서만 능력이 발현된단 말이야.
아, 아이 몰라 몰라. 아이, 그나저나 이거 다 어떻게 할 거야?
오빠가 만든 거니까 오빠가 치워.
야, 쵸쵸우! 너 당장 이리 안 와? 어? 무슨 소리지? 도징도징 출동이다! 저기요, 무슨 일이세요?
핸드폰이! 핸드폰이!
어? 아, 핸드폰을 놓으세요.
안 돼요! 이번에 새로 산 신상이란 말이에요. 볼 수 없던 세상까지 보여주는 새로운 카메라 줌의 시작! 열 배를 넘어 백 배 줌! 에스 이십란 말이에요!
뭐야? 광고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아무튼 핸드폰보다는 목숨이 더 중요하잖아요.
난 핸드폰이 더 중요해! 이 핸드폰 한정판 신상이라 삼백만 원도 넘는단 말이야!
아이, 저기 좀 놔보라니까. 아이, 자.
안 돼!
오우, 신상 핸드폰 개또다지!
아니, 너는?
도징맨, 오랜만이야? 잔혹한 말들, 싸이코아가 돌아왔다!
저 싸이코아 자식, 당장 그 핸드폰 돌려줘.
내가 왜? 아니, 나는 날아오는 핸드폰을 이렇게 슉 잡았을 뿐인데. 아니, 그럼 이제 이건 내 거 아닌가?
흥, 돌려주지 않겠다면 힘으로 돌려받는 수밖에 없지. 도징펌!
안 맞았지롱.
자, 에이, 자!
안 맞았지롱.
아, 더럽게 안 맞네 진짜.
<laughs> 야, 못 본 사이에 더 약해진 거 아니야?
아, 먹물을 너무 많이 썼더니 어지러운데. 도징.
멍청한 오징어 녀석, 잘 가라!
으아!
아휴, 역시. 아, 이 사이코아님의 상대가 안 되는걸. <laughs>
우와, 오징어다! 도티 오빠한테 저녁으로 오징어 볶음 해달라고 해야지.
아니, 사람을 막 밀고 당길 수 있는 자석이라니. 아, 그거 너무 사기템 아니야?
아, 뭐야, 오빠였어?
뭐야? 초우야, 네가 왜 여기 있어?
나는 다음 연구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명상을 하고 있었지.
그나저나 초우야, 나도 막 총 같은 거 빵 쏘고 채찍 같은 걸로 쫙 때리고 이런 무기 만들어주면 안 돼?
안 돼.
어? 아, 왜 안 되는데? 아, 평범하고 멋진 무기 좀 만들어달라니까.
오빠, 나는 이미 기발하고 멋진 무기를 이미 줬어.
그게 뭔데?
먹은 음식을 무기로 실체화시켜주는 알약.
아, 나, 아이, 또 그 알약 타령이야? 나 안 그래도 이따가 집 가서 홍합 껍데기 치워야 하거든.
그건 오빠가 제대로 집중을 안 해서 그래. 하여간 줘도 못 받아 먹는다니까.
뭐라고?
지금 악당이랑 싸우고 있지? 내가 같이 가줄 테니까 그 능력을 다시 한번 써보자.
아, 얻어 터지기만 할 것 같은데.
아, 뭐해? 빨리 와!
네네, 갑니다요.
<laughs> 이 사이코한테 막을 자는 아무도 없다!
싸이코아, 당장 그만둬.
아, 또 너냐, 도징맨?
헤, 이번에는 쉽게 당하지 않을 거야. 흠, 자석에 끌릴 만한 물건만 없으면 너 같은 건 식은 해물짬뽕 먹기지.
아싸! 핸드폰 득템!
무튼 가, 간다. 엽!
멍청한 오징어 녀석! 사람 몸에도 철이 있지?
어, 아, 밀려난다. 아이, 도징 도징.
오호, 버티는 건가? 그렇다면?
으, 자석의 힘이 더 강해지고 있는데. 도징 빔!
어, 이런!
오, 성공이다.
<laughs> 바보 같기는. 언제까지 버틸 수 있나 한번 보자고!
아, 아, 이제 한 개야. 아이, 도징. 아, 아,
<laughs> 히어로도 별거 없구만!
아, 도징. 아, 어지러워.
아, 오빠! 집중하라고, 집중!
야, 너 같으면 지금 집중이 되겠냐?
지금 편안하게 물침대 위에 누워있다고 생각해봐.
어라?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편한 것 같기도 하고.
물침대 초고속 회전!
으아!
어! 오빠!
자, 오징어 요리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첫 번째 순서로는 오징어 다지기!
그!
떠문 돌돌 굴리기!
그만! 그만해!
어머, 아직도 오징어가 살아있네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따져주세요!
꺼! 꺼! 꺼!
아,
이제 그만 포기하시지 그래?
야, 도징맨은 포기하지 않는다고.
음, 그래? 그거 참 유감이네. 그렇다면 죽어라!
아, 방에 아직 못 치운 홍합 껍데기가 남아있는데.
오늘 먹은 해물짬뽕에서 가장 큰 해산물이 뭐야?
가장 큰 해산물?
마지막 인사 나눴냐? 이제 죽여야죠! 에? 잠깐! 안 돼!
어? 어? 아야야야야.
와, 오빠 괜찮아?
이게 괜찮아 보이냐? 지금 거의 오징어 육포 수준이거든.
<laughs>
아! 아, 왜 때려?
거봐, 집중하니까 되잖아.
뭐가?
저기 봐.
응? 와, 야, 저게 뭐야?
오늘 오빠가 먹은 해물짬뽕에서 가장 큰 해산물.
에? 설마 그 알약이?
봤지? 내 발명품이 이렇게나 대단하다고.
요, 그래 그래. 이번에는 인정.
도징맨!
박 반장님, 아, 이제 오시면 어떡해요. 싸이코아 때문에 마을이 엉망이 됐는데.
도징맨,
하지만 걱정 마시라. 제가 깔끔하게 싸이코아 처치했다고요.
마을을 엉망으로 만든 건 도징맨 당신이라고!
네?
우리 삼십육 번지 마을의 자랑인 삼십육 번지 공원을 망가뜨리다니!
아, 아니, 박, 박 반장님, 그게 아니라 제가 방금 죽을 뻔했는데 대왕 가리비가 하늘에서 그냥 뚝.
당장 물어내!
아이, 초야, 타!
오늘은 꼭 배상금을 받아내겠어!
아니, 배상금은 싸이코아한테 청구하시라고요.
으아, 대체 어떻게 하면 원래 얼굴로 돌아오는 거야?
형! 오랜만이야!
아니, 너, 너는 나보다 삼십육 초 늦게 태어난 아저로지?
<laughs> 형! 얼굴이 왜 그 모양이야?
웃지 마!
사이코아님이랑 같이 휴가 다녀올 동안 재밌는 일이 있었나 보네.
아, 맞다! 그나저나 사이코아님께서 왜 이렇게 안 오시지?